엄마, 자꾸 나 몰래 새 옷 사는 기분이 어때?
안 샀어.
자꾸 나 몰래 옷 사놓고 원래 있던 거라고 하는 기분이 어때?
아니야, 저거는 원래 작은 거라 그래서 내가 샀어.
원래 작은 게 뭐야?
아니, 사이즈가 작게 나왔다 그래서.
그래서 엄마가 샀어. 세상엔 엄마 말고도 다른 작은 사람들이 많잖아.
아니, 그렇게 얘기하더라고.
딱 엄마 거래. 엄마 그걸 뭐라고 하는 줄 알아? 두 글자로. 호갱. 엄마, 엄마가 요새 자꾸 이렇게 비협조적으로 나오니까 내 유튜브에 할머니의 지분이 높아가고 있잖아.
할머니가 더 재밌다.
아, 인정해. 엄마가 졌어.
나도 할머니 나이 되면 그렇게 할 거야.
아, 아직 내공이 부족해서 그래.
나는 내 나이에 맞게 잘하고 있어.
아, 지금 엄마, 엄마 나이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야? 그러면 나는 내 나이 치고 너무, 너무 열심히 잘하고 있는 거 아니야?
어, 응, 잘했어.
그치? 응, 칭찬해줘.
별 다섯 개.
응, 옷 사, 아니, 옷 사줘.
없어.
<laughs> 아니, 옷 사줘. 아니, 별은 필요 없어, 엄마.
안 하자. <laughs> 별만 줄래.
아니, 별은 괜찮아. 별은 진짜로 저 하늘에 있는 진짜 저 개 뜨거운 별 아니면 난 필요 없어.
아니, 아니, 난 산에 가야 돼.
지금? 엄마 지금 아침 일곱 시야. 산에 간다고?
내일, 아니, 내일
아, 그 네가 찍어오라는 재약산 찍을 수 있을라나. 가지산을 원래 가야 되는데 사람들이 얘기하는데 거기를 가려면 재약산 먼저 가야 된대. 가지산을 먼, 나는 가지산을 찍고 시간이 남으면 재약산을 가려고 했더니 안 된대. 가지산을, 재약산을 먼저 찍고 와서 가지산을 찍는 게 산이 이렇게 순서래. 근데 또 갔더니.
엄마, 양치했어?
또, 응? 아, 아니? 냄새 그렇게 안 나잖아.
많이 나. 세상에 깜짝 놀랐어.
거짓말.
엄마, 큰일 났다. 내일 산에 갈 게 아니라 저기 종합병원 좀 가봐. 장기가 다 썩은 것 같아. <gasps> 너무 심해.
알았어.
아침에 일어나면 양치를 먼저 해, 엄마. 알았지?
알았어.
배 좀 그만 긁고.
아.
아.